엄마 이름은 노춘철이고 우리 엄마 이름은 이미애지요. 내가 사는 곳은 군산 양창 아파트 백오 동 삼백십 호입니다.
이건 아니야 이거.
전화번호는 육십삼 국에 팔이이오입니다.
아빠 여기 여기
노래 할 거야 안 할 거야? 시작. 우리 아빠 이름은 시작.
이리 오자지고 괜히 도망가 보자잖아.
응? 아, 그래. 노래 불러 그냥. 시작. 우리 아빠 이름은 시작. 우리 아빠 이름은 노춘철이고 우리 엄마 이름은, 엄마 안 해. 엄마 혼자 하니까 재미없다.
아직도 아빠 엄마
시작. 시작.
우리
우리 아빠 이름은 노춘철이고 우리 엄마 이름은 이미애지요. 내가 사는 곳은 군산 양창 아파트 백오 동 삼백십 호입니다.
아 이게 아야
전화번호는 육십삼 국에 팔이오입니다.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이름은 노춘철이고 우리 엄마 이름은 이미애지요. 내가 사는 곳은 군산 양창 아파트 백오 동 삼백십 호입니다. 전화번호는 육십삼 국에 팔이이오입니다. 아, 누가 했어? 언니가? 언니 떼쳐. 언니 떼치.
엄마 떼치 엄마 떼치
아야. 아니, 떼치. 엄마 쫓아하면 안 돼요. 안 돼요.
바구니 저, 저,
어떤 거?
정우다누 보니까 네.
저거? 이거? 어. 그럼 어떤 거? 노래? 박수 치면서 노래해? 우리 아빠 이름은 노춘철이고. 그럼 어떤 거? 뭐? 포장해요?
네.
포장 베, 베개 갖고 와. 하민이. 하민이 둘리.
이거
베개.
둘리 베개, 둘리 베개.
베개 갖고 와. 여기 있잖아. 하민이 거.
이거 노래하지.
갖고 왔어요? 어, 이리 와. 이리 와, 코장해.
응.
코, 코 닦지 말고 엄마한테 닦아주세요. 해.
가요?
어, 닦아.
냥냥. 냥냥.
음, 자. 응, 코장. 어빵 해주라고?
네.
뭐?
이거.
잠바?
네.
잠바는 안 돼. 잠바 입고 어디 가자고? 뭐, 어떤 거?
이거.
뭐?
이거.
어떤 거? 어디?
이거.
하미가 집에. 이거?
네.
이거 빼줘?
네.
안 돼. 이건 위험해요.
엄마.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네.
이거 어떻게 빼? 이거 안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잠바? 안 돼. 위험해.
이거, 이거 하지 마.
안 돼, 안 돼. 응, 위험해요. 안 돼.
하지 마, 이거 할게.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딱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이제 안 돌아가.
엄마, 이거 하지 마.
그래, 안 할게.
엄마, 엄마, 하지 마. 하지 마.
어디? 어디? 가는 거 아니야. 위험하니까 그래.
엄마, 엄마, 하지 마. 엄마, 하지 마.
그래갖고 뭐 하려고 그래. 문 열었잖아.
누가 열었어, 엄마?
엄마가.
아빠가 열었더라.
엄마가 열었어.
아빠가 열었잖아. 엄마.
응.
아빠한테 찍어주세요.
음.
에? 야! 아빠 예쁘게 찍어주세요. 에? 야! 아빠 예쁘게 찍어주세요.
예.
야! 아빠 예쁘게 찍어주세요. 에? 야! 아빠 예쁘게 찍어주세요. 아! 야! 아빠 예쁘게 찍어주세요. 아!
조심해.
아빠 예쁘게 찍어주세요. 아! 애들이 많아. 아니, 좋을 거야.
시작. 우리 아빠 이름은 노춘철이고 우리 엄마 이름은 이미애지요.
엄마를 속아.
내가 사는 곳 어, 군산 양평 아파트.
엄마 따지 않네? 못했어. 어? 왜? 뭐라지?
예. 예. 아빠, 여보, 여보 천아야.